할렐루야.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군사 용어 중에 유효사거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유효사거리는 총알이나 포탄, 미사일 등이 발사되어서 도달하는 거리를 말합니다. 어, 다른 표현으로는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최대 사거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제 아무리 강력한 총알이나 미사일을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들 그 유효 사거리를 벗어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 무기는 결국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북한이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더 멀리 날아가는 핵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의 유효 사거리보다 내가 가진 유효 사거리가 더 길면, 상대적으로 더 길게 되면 그 전쟁에서 당연히 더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결혼하고 나니까요, 이 아내가 엄마가 되면 이 유효 사거리를 초월하는 초능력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가 이 엄마의 유효 사정거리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데 눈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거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느낌이 좀 쎄하다 싶어서 가보면 사고를 치고 있어요. 뭐 어떤 사고를 치고 있냐면 딱 느낌이 쎄하다 싶어서 가보면 엄마의 화장품을 얼굴에 덕지덕지 바르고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여기서 꼭 이상한 것은 그 많은 화장품 중에 하필이면 가장 비싼 화장품만 그 건넨다는 이 놀라운 불변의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아내가 설거지, 부엌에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 이 아이가 어, 핸드폰을 들고 뒤쪽으로 이렇게 싹 지나가더래요. 그날도 이상하게 느낌이 쎄하다 싶어가지고 설거지를 멈추고 아이를 따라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아이가 변기에 핸드폰을 던지기 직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 던지기 직전에 잡아서 핸드폰을 어, 구했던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어, 사람은 이렇게 유효 사거리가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 띄네 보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은 사람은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으면 알 수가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엄마에게만 특별한 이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빠가 이 아이에게 관심이 없는 건 아닙니다. 물론 아빠들도 아이에게 관심이 있지만 엄마는 조금 다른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엄마가 열 달 동안 뱃속에서 그 아이를 품고 있었지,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엄마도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는 있습니다. 항상 이 아이를 지켜줄 수 없다는 것이죠. 놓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효사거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온 만물이 하나님의 유효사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손에 닿지 않는 사람은 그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얼마나 잘 아시기에 오늘 본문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 보면 무려 안다는 동사가 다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우리 이것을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시 한 번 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이렇게 이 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만큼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안다라는 단어는 단순하게 지식적으로 안다라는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인간적인 관계에서 안다라는 그런 표현을 오늘 본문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남진, 가수 남진 아시죠? 네, 다들 모르는 척하고 앉아 계신데 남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이 남진 이 가수가 새, 어, 새에덴 교회 장로님으로 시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우리는 이 남진 장로님을 너무 잘 압니다. 그분이 우리를 몰라서 그렇죠. 이 남진 장로님의 대표곡이 어떤 곡들이 있나요? 아, 그렇죠. 그 제목은 님과 함께입니다. 네. 또 뭐 여러 가지 대표곡들이 있는데요. 뭐 보니까 빈잔 이런 곡들도 있더라고요. 전혀 모르시는 것처럼 앉아 계시는데, 어, 그렇죠. 잘 알고 계시리라 <laughs> 생각됩니다. 이런 곡들을 아는 것이, 이런 거에 아는 것이 우리가 이 남진 장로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이 남진 장로님의 아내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겠죠. 그죠?
뭐 예를 들면 그 남진 장로님의 뭐 어디 몸에 어디에 점이 있는지, 또 뭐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성격은 어떤지, 뭐 이렇게 저희보다 매일 만나기 때문에 더 많은 걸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을 인간적인 관계, 인격적인 관계에서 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저 지식적으로 내가 그 사람 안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신다는 것은 부부가 서로 깊은 친밀한 관계 속에서 아는 것처럼 우리를 속속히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깊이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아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자세하게 드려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봄으로 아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예전 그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 살핀다를 감찰하신다라고 쓰였습니다. 이 감찰이라는 단어는 뭔가 조금 약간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나쁜 짓을 하는지, 뭐 어떤 어, 비리를 저지르지는 않는지 이런 행동을 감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오늘 본문에 다시 바뀐 이 살핀다는 단어는 조금 더 이 긍정적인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살펴본다는 것은 그냥 대충 이렇게 살펴보고 훑어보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원어적으로 보면 조사하다, 탐지하다 같은 이 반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이 년 전에 어, 제 아들이 어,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삼십구 도 막 사십 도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어, 중이염이 너무 심하게 와서 폐렴 증세까지 겹쳐서 병원에 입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루 종일 저와 아내가 옆에서 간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 엄마 아빠도 부모도 인간이기 때문에 피곤하잖아요, 그죠? 하루 종일 붙어서 이십사 시간 간호할 수가 없으니까 밤에 졸려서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그 잠을 자는 시간에 누군가는 와서 이 아이의 체온이 떨어졌는지 올라갔는지, 수액은 잘 들어가고 있는지 이상은 없는지 시간 시간마다 와서 체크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간호사였습니다. 간호사. 여러분, 살펴본다는 의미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늘 우리 곁에서 밤새 간호하는 그 간호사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살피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살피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이 아무리 넓고 방대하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한눈에 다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며 하나님 앞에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 절 말씀에 보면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밝히 아시오며. 아멘. 여러분, 시편은 말 그대로 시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앉고 일어섬을 시적 표현입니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앉고 일어섰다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이 문자 그대로 이해하면 곤란해진 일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 오늘 본문이 그, 본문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활할 때 보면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표현한 것, 표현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앉아 있는 상태는 평안한 상태 혹은 쉬는 상태를 뜻하고요. 일어서 있는 상태는 괴로운 상태 혹은 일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상태를 가리키는 표현이 오늘 이 말씀인 것이죠. 또 이 절 하반절에 보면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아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멀리서도라는 이 표현은 공간적으로, 공간적 의미로 보면 뭐 먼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시간적 의미로 보면 오래전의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공간적 의미로 보면 초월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까지도 알고 계심을 의미하는 것이고, 시간적으로 보면 어떠한 생각을 품더라도 이미 하나님은 그 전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시인 다윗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얼핏 보면 이 두 문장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사람의 모든 행동은 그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이 다윗이 여기서 이 시인이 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행동을 하나하나 다 아시는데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그 모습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에 담겨 있는 인간의 모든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삼 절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아멘. 이 삼 절은 이 절의 내용과 반복해서 심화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길과 나의 눕는 것, 이것은 앞서 표현해서 나의 앉아, 나의 앉고 일어섬과 동일하게 삶의 모든 형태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나의 길은 공적인 활동 혹은 모든 활동을 의미하는 것이고, 눕는 것은 사적인 생활 혹은 휴식을, 휴식으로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모습과 어떠한 상황과 상태인지 그리고 생각까지도 모두 다 세밀하게 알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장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사람들조차도 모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결혼한 지 삼십육 년이 넘으셨는데요, 아직도 저에게 너희 아버지는 아직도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지만 니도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가만히 듣고 보니까 둘 다 남자거든요. 이 남자가 역시 문제인가? 아무튼 이 사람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서 멀리 계신 것 같아도 우리의 내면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내면까지도 다 아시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더라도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 누구 하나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숨김없이 하나님 앞에 털어놓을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사 절 말씀에 보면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제가 친절하게 찾아왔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무슨 말을 하기 이전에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아무 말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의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언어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이 말을 할 때 마음과 표현을 다르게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한국 사람들이 유독 그런 것 같습니다. 백화점에 물건을 사러 가면 속으로는 삼 개월 할부로 끊고 싶은데 같이 간 옆에 사람의 눈치가 보여서 일시불로 끌었다가 집에 돌아가서 고객센터에 다시 전화해서 할부로 바꾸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함께 식사를 하면서 어, 배가 고프지만 어, 배가 부르다, 많이 먹었다, 괜찮다 라고 말하고 집에 와서 라면을 끓여 먹는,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입니다. 또, 또 경상도 남자들이 잘 그러죠. 아내에게 꽃을 사다 주면서 여보 내 마음이야 라고 이렇게 내 마음이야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 라고 이렇게 한마디를, 이렇게 긴 마디를 한마디로 요약하죠. 아나, 이렇게. 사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겉으로는 상대방에게 까칠하게 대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숨기며 그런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많은 미사여구와 또 수식어들로 우리의 마음을 숨기고 마음과 다른 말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로 사람들은 속일지 모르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깊은 마음의 언어까지도 밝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과 모르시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는 것을 어느 한 사람이 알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구조 요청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어, 웅덩이에서 빠져 있지만 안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무도 모르, 모르는 가운데 빠져 있는 것과 내가 웅덩이에 빠져 있다는 것을 어느 한 사람이 알고 있다는 것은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삶이 힘들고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것을 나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살피시는 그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내 형편을 알지 못하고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알고 계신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큰 힘과 위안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알고 계신 것만, 알고 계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유효사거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효사거리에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을 몰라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가서 내 마음을 털어놓으면 그 이야기가 다시 나에게 허물이 되어서 돌아올 때가 너무나 많, 많음을 우리는 이미 경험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곁에서 작은 몸짓 하나를 통해서도 우리의 속마음을 헤아려 주시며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유일한 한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문제가 왜 문제인지 아십니까? 내 방법대로 그 문제를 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놓여 있는, 내 앞에 놓여 있을 때는 그것이 문제가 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털어놓게 되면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하나님께 진심으로 아뢰어 보셨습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십니까? 하나님은 <laughs> 절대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사회적 거리 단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다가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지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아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까지 모든 것을 그 아시는 그 하나님께 아래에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인도를 받아서 그 인도하심으로 믿음의, 믿음의 성도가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어둠과 사탄의 마귀가 방해 가운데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갈 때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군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